요쪽에 지근, 그러니까 빨간색 근육 쪽 섬유가 개입할 정도로만. 우리의 근육 하나하나는 여러분들이 이름 붙어진 승모근, 삼각근, 비복근, 광배근 하는 모든 근육들은 요 세 가지 섬유가 다 섞여 있어요. 근데 뭐만 다르냐면 비중이 다릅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그었죠. 요 빨간 친구는 적근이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얘는 붉을 적자거든요. 빨갛죠. 피가 잘 돌아요. 얘가 빨간 거는 피가 돌아 빨간 건 아닙니다. 피랑 잘 소통하기 때문에 빨간 거예요. 어쨌든 중요한 건 얘는 피에서 영양소도 충분히 공급받고요. 일하고 난 부산물들도 잘 치워줘요. 영양이 빵빵하니까 잘 버텨요. 지구력이 좋습니다. 그래서 지근인 거예요. 지구력 할 때 지자. 마라토너들이 좋아하는 근육인데, 좋아한다? 잘 쓰게 되는 근육인데, 그럼 반대로 속근, 속력할 때 속자예요. 우리가 파란불이 깜빡깜빡거려서 언제 바뀔지 모를 때 폭발적으로 뛰어가야 할 때 쓰는 근육들이에요. 대신에 조금 덜 하얗죠. 덜 빨갛죠. 자기 주변에 이렇게 가지고 있는 창고에서 에너지를 갖다 쓰기 때문에 금방 지쳐요. 빠르고 강하지만 금방 지치는 근육이에요. 이러한 특징을 가진 근육들이, 섬유들이 하나에 섞여 있어요. 근데 어떤 근육은 빨간 게 많고요. 어떤 거는 하얀 근육, 백근. 그것이 더 많을 뿐인 거죠. 이것이 근육들이 동원될 때 순서가 존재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약하게 운동을 할 때는 얘만 써요. 근데 여러분들이 조금씩 운동의 세기를 올려가면 중간 거, 완전히 강하게 쓰면 세 번째 것까지 점진적으로 동원이 된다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얕은, 편안하고 안정된 정도의 수준을 벗어나면 강한 근육 섬유들을 쓰잖아요. 얘네들을 쓰면 신경계의 개입이 바뀌어요. 무슨 말이냐면 내 몸이 조금 더 흥분해서 심장박동수가 올라가고 호흡이 빨라지고 흔히 말하는 교감신경계가 더 더 더 더 더 쓰이게 돼요. 요때는 부교감신경계가 충분히 활용화되면서 아주 편안하고 안정된 상태로 운동을 하고 있을 때, 요가를 하고 있을 때는 대사적으로 아주 내가 재생도 잘하고 순환도 잘 되고 공급이 잘 일어나는 이제 부교감신경계적으로 건강해지는 차원의 운동이 일어난다면 여기 있는 이제 속근들을 많이 개입시킬수록 거기서 멀어져서 지금 내가 싸워야 될 상황인가, 스트레스 상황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막 흥분하는 상태의 어떤 움직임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요가는 철저하게 요쪽에 지근, 그러니까 빨간색 근육 쪽 섬유가 개입할 정도로만 수련해라 라고 하는 거죠. 자, 전굴은요, 하위 차크라를 바르게 세우는 것, 리프트한다라고 합니다. 리프트하는 것이 정굴, 후굴, 상위 차크라를 정렬하는 것이 후굴, 측굴은 이다나디와 핑갈라나디의 균형을 통해 가운데인 수슘나나디, 쿤달리니와 차크라가 존재하는 수슘나나디를 각성, 활성화시키는 것이 측굴, 비틀기. 그렇게 활성화된 수슘나나디 속의 차크라들이 미세한 간격 조절을 통해 서로 온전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게 하는 게 비틀기. 정신없죠? 자, 역자세. 에너지는 상하로 흐르기 때문에 아래 위로 흐르는데 한쪽으로 편향된 에너지를 균형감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 역자세. 정자세는 내가 수련을 통해 인위적으로 조절했던 모든 차크라의 정렬들이 체화되고 통합되게 하는 것이 정자세. 지금 말했던 일련의 이 모든 이야기들은요, 단순한 에너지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철저하게 제가 이거를 육체적인 차원의 실제 뭐랄까요, 신체의 역할, 기능, 재활적 장점, 생리학적인 이유랑 다 연결시켜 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단순히 이게 에너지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육체와 에너지를 통합적으로 자연스러운 인과를 가진 무언가로 이해하게 되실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요가 수련이 한층 더 깊어질 수 있기를 기원하면서.